안녕하세요. 저희 금비선인장을 방문해 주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예쁜 아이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이 아이 맹취옥이에요. 맹취옥 여러분들에게 많이 분양되어 갔어요. 그런데요, 이 맹취옥이 꽃핀 지가 지금 약 2주일이 다 돼가요. 그런데도 꽃이 이렇게 계속 이렇게 싱그러운 채로 있어요. 하도 신기해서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선인장 꽃에서 굉장히 오래가는 꽃을 가지고 있어요. 맹취옥이에요. 2주일도 넘어가는 것 같으죠? 자, 맹취옥입니다. 꽃이 엄청 오래가는 맹취옥 보여드렸어요. 이 아이는 대품이에요. 완전 대품입니다. 초대품. 4만원에 가요. 앞으로도 꽃자리는 계속 올라와 줍니다. 꽃봉오리가 계속 계속 올라와 줄 거예요. 홍엽대불전입니다. 꽃봉오리들이 열심히 올라와 주고 있어요. 홍엽대불전 뿌리 좋은 아이들, 이 아이들 25,000원에 갑니다. 꽃이 굉장히 화려하고 큼직하게 피워주는 아이들이죠. 홍엽대불전입니다. 비에레키예요. 비에레키. 꽃이 자주자주 피워주는 아이입니다. 요즘에 이제 날씨가 조금 추웠다 서늘했다 그래가지고 꽃이 좀 더디고 있는데요. 날씨만 따뜻해지면은 이 아이 엄청나게 꽃이 끊이지 않고 펴줘요. 한 뿌리에서 여러 식구고요. 식구들 꽤 많아요. 자, 뿌리 좋은 비에레키 이 아이 38,000원 갑니다. 비에레키예요. 그 옆에 이 아이 15,000원 갑니다. 비에레키 15,000원, 38,000원 이렇게 두 가지로 보내드려요. 비에레키입니다. 꽃이 이렇게 피어줘요. 하쿠조입니다. 하쿠조. 이 아이는 정수리가 이렇게 아주 좀 선명한 굵으면서 선명한 하얀 줄무늬가 있으면서요. 굉장히 멋있게 가져요. 하쿠조입니다. 자구들도 많이 달려 있어요. 자, 이 아이 하쿠조 대품 사이즈고요. 이 아이 4만원 갑니다. 그 옆에 하쿠조 이 아이 2만원 갑니다. 하쿠조입니다. 하쿠조. 멋진 아이예요. 고급 아이로 들어갑니다. 하쿠조입니다. 닭벼슬 철화 참 깔끔하고 예쁘게 생겨주었어요. 닭벼슬의 철화입니다. 요 아이 4만원에 보내드려요. 닭벼슬 철화 4만원에 갑니다. 깔끔하고 모양이 잘 생겼어요. 뿌리 좋아요. 리자드 스킨입니다. 장미꽃이 빠글빠글 한데 모여있는 것 같은 느낌으로 아주 예뻐요. 리자드 스킨 요 아이 25,000원에 갑니다. 사이즈 좋아요. 15cm 화분에서 꽉 차 있어요. 리자드 스킨입니다. 이 아이는 햇빛을 많이 받으면 몸통 색감이 더 붉은 자주색으로 바뀌어줍니다. 리자드 스킨이에요. 아주 꽃송이 같으죠? 예쁩니다.
하내환입니다. 꽃이 예뻐요. 안에 수술은 또 더 매력이 있어요. 이렇게 펴주는 하내환 이 아이들 모두 10,000원씩에 보내드립니다. 10,000원씩 가는 하내환입니다. 꽃봉오리 계속 올라와 줍니다. 하내환 10,000원에 착하게 보내요. 아주 특이한 아이 하나 있는 아이 보여드립니다. 이 아이 네오쿠민키에서 백색 아이예요. 네오쿠민키가 노란색이 많죠. 꽃이. 이 아이는 아이보리입니다. 아이보리로 상당히 꽃이 겹이 많아요. 그래서 꽃이 아주 화려하고 우아한 듯 보이죠. 자, 이 아이 네오쿠민키 크림색 꽃을 펴주는 아이입니다. 상당히 식구들이 엄청 많아요. 이 아이 자체로 사이즈가 아주 큽니다. 쟁반만한 화분에 들어있어요. 워낙 식구가 많아서 쟁반만한 화분에 작년에 옮겨 심었었어요. 자, 이 아이 네오쿠민키 아이보리 색깔 꽃피는 아이. 딴 때는 네오쿠민키 노랑 색깔 보여드렸죠? 벌이 날아다니면서 자연수정을 해서 가끔가다 이렇게 색깔이 다른 아이가 나와주네요. 자, 이 아이 네오쿠민키 90,000원에 보내드립니다. 사이즈 굉장히 커요. 지금 이 아이가 약 28cm 화분에서 살고 있네요. 25cm네요. 25cm 화분에서 살고 있는 네오쿠민키입니다. 자, 네오쿠민키 사이즈 아주 좋고 식구 굉장히 푸짐하게 많아요. 높이도 살짝 있어요. 높이가 약 14cm 나와줘요. 네오쿠민키입니다. 꽃이 굉장히 예쁘게 피어줍니다. 이 아이 단품입니다. 하나 딱 있는 아이 데려가세요. 네오쿠민키입니다. 베비카울도 꽃이 피면 굉장히 오래가죠. 이 아이 귀여워요. 귀엽게 꽃이 펴주는데요. 몸통은 참 특이하게 자라주죠. 자, 지금 이 아이는 또 귀여운 몸통을 가지고 있는 아이예요. 모두 꽃필 준비하고 있습니다. 뿌리 굉장히 좋은 아이들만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 아이들 브레비카울 65,000원에 갑니다. 사이즈도 좋고 뿌리는 말할 거 없이 좋아요. 자, 브레비카울입니다. 65,000원에 가요. 그 뒤에 이 아이 150,000원 갑니다. 엄청 멋져요. 사이즈도 좋고 엄청 멋집니다. 150,000원에 갑니다. 브레비카울입니다. 이런 아이들은 65,000원에 가요. 요런 아이들도 사이즈 작지 않아요. 좋습니다. 좋은 사이즈예요. 65,000원에 갑니다.
꽃이 기가 막히게 예쁜 아이죠. 이 아이 하나 딱 있어요. 호루비입니다. 단품이에요. 호루비예요. 아주 귀한 아이입니다. 이 아이 15만원에 갑니다. 뿌리 좋아요. 오래 묵은 아이입니다. 오래 묵었어요. 작년에서부터 계속 묵혀 있었어요. 하나라 좀 아꼈는데요. 하나여도 오늘은 이렇게 소개를 해드립니다. 호루비예요. 꽃이 나팔꽃 모양으로 생겨주죠. 커다란 나팔꽃 모양으로 굉장히 진한 분홍색으로 펴줍니다. 호루비입니다. 귀한 아이입니다. 15만원에 가요. 가격은 착합니다. 15만원에 갑니다. 호루비 15만원입니다. 트리차데니아예요. 트리차데니아 완전 초대품 사이즈입니다. 이 아이 트리차데니아 약 11cm 나와줘요. 16만원에 갑니다. 이 아이도 꽃이 예뻐요. 트리차데니아 왕대품이에요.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16만원에 갑니다. 아, 예뻐요. 잔즈바리카입니다. 굉장히 착해요. 이 아이 성격이 엄청 순둥순둥하고 키우기 엄청 좋은 아이예요. 가격도 착해요. 자, 잔즈바리카 35,000원에 보내드립니다. 뿌리는 말할 거 없이 좋아요. 제가 뿌리가 없는 아이만 따로 놓고 그 아이들은 숙성을 시켜서 더 키워가지고 뿌리를 내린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보여드린 아이들은 다 뿌리가 내린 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선인장에서는 어쩌다 뿌리가 없는 아이가 있을 때는 수입으로 바로 들어온 아이는 뿌리가 없을 수 있어요. 그때는 제가 꼭 말씀을 드리죠. 그래서 아프리카 식물은 무조건 지금 뿌리 있는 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아이 잔즈바리카 35,000원에 갑니다. 아주 키우기 좋아요. 사르코카울론 크라시카울 꽃입니다. 사르코카울론 크라시카울이에요. 몸통이 퉁퉁하고 가지가 뚱뚱하죠. 뿌리 좋은 아이들입니다. 꽃이 이렇게 피어줘요. 사르코카울론 크라시카울입니다. 자, 이런 아이들 15만원에 가요. 15만원 가는 아이들, 야생에서 왔었던 아이들입니다. 사르코카울론 크라시카울입니다. 아, 지나다 보니 율성옥이 너무 예뻐서 이 아이한테 포커스를 맞췄습니다. 율성옥 아주 예뻐요. 뿌리 굉장히 좋습니다. 고급 아이죠. 율성옥입니다. 이 아이 11만원에 보내드려요. 율성옥 굉장히 멋있는 아이예요. 선인장에서 알아주는 아이죠. 자, 율성옥입니다. 코피아코아 계통의 율성옥 11만원에 갑니다.
고룡환입니다. 고룡환 깔끔하고 예뻐요. 이 아이 15만원에 갑니다. 고룡환입니다. 15만원에 보내드려요. 고룡환 모두 15만원에 보내드립니다.